예, 오버워치 아마추어 대회 친선경기 7Wings 대 플레임하트, 플레임하트 대 7Wings 제2경기 눈바니에서 시작합니다.
우선 눈바니 맵은 이제 다리처럼 발코니처럼 존재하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포지셔닝, 저격수들이나 공격수들의 포지셔닝이 유리한 맵이고요. 이제 또 이런저런 건물들이나 입출구들이 많이 존재하고 또 맵이 상당히 난해한 그래픽으로 디자인되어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 아프리카 지방 쪽을 배경으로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정확한 에임 능력, 이제 FPS적 능력이 극대화되어 있는 팀들이 이제 우수한 성적을 거두는 맵 중 하나인데 이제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우선 또 자리를 잡고 있는다라는, 네.
일단 오버워치가 독특한 게 좀 맵 자체의 성향이 각각 달라요.
그렇죠.
잘하는 팀은 그러니까 FPS 성향을 가진 팀이 잘하는 맵은 또 따로 있고, RPG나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전략을 잘 짜는 팀은 또 잘하는 맵은 따로 있고, 참 독특해요.
제가 봤을 때는 이 판을 아무리 잘 짜도 어쨌든 맞춰서 죽여야 하고 죽여야 시도할 수 있는 게 많아지는 게임입니다.
폭력만 되어야 할까?
제가 봤을 때는 이 게임을 운영적인 능력으로 풀어가는 쪽은 아마 조만간 이런저런 대회가 분명 존재하겠죠. 뭐 개인적인 대회일 수도 있고 뭐 공식적인 경기가 또 생길 수도 있고 할 텐데 오래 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뭐 한 뭐 좀 큰 한 페이지로 봤을 때 한 페이지 정도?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많이 가봐야 두 페이지? 그 정도면 제가 봤을 때는 이 운영적인 측면 그런 면에서 이 오버워치 게임을 바라보고 접하는 쪽은 아마 다 무너질 것 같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인 피지컬이 어느 정도 완성이 돼야지. 예.
그렇죠. 이 슬라이딩과 브레이킹 능력, FPS에서 가장 중요한 능력 중 두 가지인데, 저도 원래 이 오버워치가 왜 팀 기반 슈팅 FPS 게임, 이 팀 기반이라는 단어가 왜 붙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는데, 그러면 당연히 AOS적 측면 뭐 이런 게 더 중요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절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계속 연결 중이에요.
이 순수한 피지컬, 슬라이딩, 브레이킹, 에임 이런 종합적 능력 이런 것들이 플레이가 완성돼 있는 상태에서 운영을 따져야 그것도 맞아들게 되더라고요.
자, 일단 픽 자체를 보면은 7Wings가 토르비욘을 쓰고 있고, 지금 특이한 점은 크게 없어요.
일단 플레임하트가 로드호그를 쓴다는 거? 그거 빼고는 크게 특이점은 없는 픽입니다.
근데 로드호그도 이제 라인하르트와 더불어서 라인하르트의 부족한 딜이나 라인하르트의 방벽을 깎거나 근접 공격 또는 뒤로 넘어가는 맥크리 같은 존재들을 쳐내기 위해서 이제 또 갈고리와 강력한 집탄율을 기반으로 이제 라인하르트를 지킴과 동시에 상대의 접근을 좀 가리려는, 맥크리의 접근을 좀 가리려는 그런 의도가 보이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세븐윙스 팀의 딜러는 맥크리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메인 딜러는. 그렇기 때문에 맥크리를 견제하는, 이 또 셀리님이 또 굉장히 플레이가 날카로우시거든요. 맥크리로. 그런 걸 견제하고자 픽한 게 아닌가 생각되는데 또 디바로 바꾸네요.
일단 라인하르트가 지금 상당히 좋아요. 지금 세븐윙스와 라인하르트 상당히 잘하고 있어요.
그렇죠.
자, 여기서 돼지 분쇄 3명 제대로 맞았죠?
아, 잘 들어갔죠.
자, 하지만 소리방벽으로 팀원을 지켜주네요, 플레임하트. 자, 여기서 라인하르트끼리의 싸움, 뒤에서 디바가 지켜주는데, 세븐윙스의 라인하르트가 바로 부활로 다시 전선에 참여를 합니다.
부활. 대지분쇄 또 바로 들어갔죠? 아, 메르시의 힐이.
자, 그러지만 여기서 불타는 용광로로 지금 세븐윙스의 토르비온이 한번 한 타임 막아주고 있어요. 자, 그러나 맥크리, 아쉽게도 토르비온 못 끊어줬어요. 일단은 시메트라, 메르시도 지원이지만 토르비온도 어떻게 보면은 지원이거든요. 저 방어구 주는 게 어떻게 보면 시메트라의 방어막 버프를 두 배로 적용시켜준다.
그렇죠.
그렇게 보면 되거든요.
그렇죠. 추가 체력을 채워주는 것뿐만 아닌 체력을 추가로 부여해주는 시너지 또한 엄청납니다. 메르시의 토르비온의 시메트라의, 아, 정말 추가 체력 엄청나네요. 저 라인하르트 HP 칸 좀 보세요. 바코드네요, 바코드.
자, 일단은 라인하르트가 위에서 어느 정도 견제를 해주고 있고, 위로 오히려 돌아오는 거를 라인하르트가 끊어주고, 정면은 오히려 그냥 들어와라, 들어오면 우리가 막겠다, 그렇게 아예 그냥 내줬어요, 정면을. 자, 일단 겐지로 공중을 좀 견제를 하려고 했으나 뭐 크게 없고, 야, 라인하르트 돌진! 그렇지, 이렇게 사용하면은 라인하르트 바로 끊어주죠.
그렇죠. 이게 바로 라인하르트의 이유입니다.
자, 돼지 분쇄 썼지만
이 존재 이유.
크게 들어간 건 없고요. 일단은 플레임하트 쪽에서 조금 밀리는 상황입니다. 뚫어내지 못하고 있어요.
아, 맥크리 에임 정말, 정말 절묘하네요. 예술입니다.
자, 일단은 황해 무법자가 어느 쿨타임이 있고, 자, 뒤로 돌아가서 황해 무법자를 쓸 필요가 없어요 지금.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자, 위도우 싸움에서 오히려 지금 플레임하트가 조금 이기고 있어요.
발할라를 향하여. 정말 나한테 관심이.
자, 그럼 세븐.
와.
이것도 너프의
정말 머리만 정확하게 에임하네요.
자, 지금 디바가 들어가서 궁극기를 써봤지만 크게 효과는 못 봤어요. 거기다 지금 시메트라가 군데군데 지금 자신이, 그러니까 팀원들이 못 보는 위치를 감시포탑으로 어느 정도 견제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사각지대가 없어요.
그렇죠. 진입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겐지 같은 픽으로 골목 같은 길들을 점령을 해서 이 맵을 장악해갈 능력이 문제가 아니라 이런 위에서 이제 장악을 하고 있는 시메트라를 무시하고 한꺼번에 돌격하는 그런 능력이 필요한데 지금 접근도 못하고 있죠.
거기다 지금 위도우 뒤에 토르비욘의 터렛이 있기 때문에 위도우가 견제를 당해도 터렛이 그거를 지금 보조해주고 있거든요.
아, 간단하게 끝나버립니다. 와, 정말 조합이 기막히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1라운드 세븐윙스에서 가져가네요. 2라운드인가?
맵판, 이 게임 1세트.
발할라를 향하여.
그렇지. 1라운드. 아, 여기서 황해무법자가 제대로 들어갔었네요. 제가 이거 못 찍었네. 자, 일단은 친선 경기를 하는 거 보면은 세븐윙스가 일단은 피지컬적인 부분에서 어느 정도 피지컬이 워낙 뛰어나다 보니까 대부분의 경기를 조금 우수하게 가져가요.
그렇죠.
자, 과연 세븐윙스를 뛰어넘을 팀이 대회에서 과연 존재를 하는지. 일단은 세븐윙스 같은 경우에는 대회 전에 이렇게 경기를 해주면은 어느 정도 자신의 실력들을 조금 이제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렇죠.
물론 자신의 힘을 키우는 것도 있겠지만 전략 노출이라든지 이런 게 될 수는 있는데, 일단 이게 독이 될지.
노출이 돼봤자 공략점이 딱히 보이지 않습니다. 유동적으로 바꾸기 때문에.
오버워치의 특징이죠, 그게.
그렇죠.
영웅을 그때그때 바꿀 수 있다. 자, 일단 세븐윙스에서 이번에는 이 윈스턴, 루시우의 메르시에 겐지 2명. 그럼 이거는 순식간에 들어가가지고 뚫어내겠다, 뭐 이런 것 같은데, 자, 일단은 플레임하트 픽을 보면은 일단 이 맥크리 중축으로 해가지고 뒤를 짰어요.
그렇죠.
이거 맥크리에서 트레이서를 다시 바꾸네요.
고마워, 자기.
일단은 라인하르트가 먼저 끊기지만 않는다면 세븐윙스의 지금
아, 근데 지금 라인하르트가 버틸 수 있을까 고민이 되네요. 윈스턴의 이 소위 전자파리채, 윈스턴의 기본 공격은 라인하르트의 방벽으로 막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여기 있어요.
일단은 예, 라인하르트의 방벽이 필요 없는 픽이에요. 솔직히 세븐윙스는
그렇죠.
계획 없이는 가지 않겠어.
방벽을 펼친다 해도 겐지의 표창만 막아낼 뿐 크게 예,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일단 라인하르트가 아예 근접 공격을 가거나 아니면 돌진으로 여러 명을 끊어줘야지 세븐윙스의 지금 요번 돌입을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교전을. 자, 일단 바로 달립니다. 살짝 늦게 가는 거 보니까 조금 어느 정도 이제 예, 보는 것 같은데, 일단은 위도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처음에 맞고 들어가면 아프죠.
그렇죠.
자, 윈스턴 점프해가지고 예, 공중부터 2층부터 정리를 해주는데요. 하지만 지금 플레임하트 쪽에서는 2층을 지원해줄 영웅이 없어요.
아,
자, 이렇게 되면은 3명이 먼저 잘린 가운데 4명. 아, 이렇게 되면 거점 무난히 가져가죠.
6분이네요, 6분. 아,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자, 리퍼 이렇게 혼자 나와서 <laughs> 이렇게 잘리면 안 되는데, 일단은 플레임하트는 아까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팀원과 합류해가지고 천천히 진격을 해야 돼요, 지금.
그렇죠. 와.
자, 일단 화물을 밀기 시작했기 때문에 윈스턴이 예, 라인하르트로 하나 바꿔주고요.
탈론의 적을
일단 최대한 위도우가
와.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뭔가, 그러니까 원거리에서 계속 조금씩 조금씩 견제를 해줘야 돼요.
지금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잘해줬죠, 위도.
예.
가세요.
그러나 화물은 멈추지 않는다는 거, 그게 중요하거든요. 일단 화물을 멈출 만한 뭔가 시도를 해야 되는데 지금 섣불리 화물에 다가가지를 못해요.
윈스턴이 이제 위도우메이커 끊으면 큰일 나요.
우후죽순으로 뚫고 오죠, 그러면. 자, 지금 화물 앞에 가가지고 막아줘야 되는데 지금 화물에 돌입을 못하고 있어요.
마침 필요했어.
그렇죠.
자, 윈스턴 돌아가서 위도우메이커, 위도우메이커! 아, 그러나 못 끊어줬어요.
자,
이렇게 되면 또 다시 끊으러 들어오는데,
그렇죠. 쭉 들어가는데요.
아, 이러면서 끊어주고. 와, 윈스턴끼리 싸움에도 이겼어요.
아, 적당하게 끊어내고 바로 화물로 돌아갑니다. 운영 능력과 오브젝트 관리가 뛰어나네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이런 화물, 그냥 바로 직진으로 그냥 멈추지도 않고 그냥 들어가는 꼴이 되는데요, 지금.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화물에 추가 시간도 없이 다가가지도 못하고 세븐윙스에서 이 경기 가져갑니다. 역시 겐지는 용검을 들었을 때 빛이 나죠.
그렇죠. 예술이네요.